안녕하세요, 송기사입니다. 이번 영상에서는 마리안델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마리안델은 누구인가? 이 녀석은 람다입니다. 람다의 늙은 버전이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. 진영은 전설 진영이고 공주 진영, 그리고 초월 진영 이렇게 세 가지를 가지고 있고요. 고유 패시브 같은 경우는 육성 기준으로 주위 네 칸 내의 모든 부대가 스킬을 시전할 때마다, 이거 모든 부대 같은 경우는 아군이 사용해도 되고요. 그 다음에 적군이 사용을 해도 마나 한 개씩 얻는다라고 보면 되겠습니다. 마나는 지능, 그 다음에 스킬 피해량을 각각 오 퍼센트씩 증가시켜주고 최대 네 개까지 중첩이 가능합니다. 그리고 마나가, 그러니까 마나를 보유한 상태에서 만약 스킬을 사용했다면 턴 종료할 때 마나가 모두 사라지면서 주위 네 칸 내에 있는 모든 아군을 마리안델의 지능의 세 배로 치유하, 치유를 하는 고유 패시브입니다. 아이고, 간만에 또 복잡한 또 캐릭터가 나온 것 같죠. 마리안델의 클래스 같은 경우는 마법사하고 승려 클래스 이렇게 있고요. 에스디가 기존 람다 에스디는 진짜 못생겼는데 이번 마리안델 에스디 같은 경우는 귀엽게 잘 나온 것 같습니다. 그 다음에 유대 같은 경우는 같이 나오는 베르너, 그 다음에 세계수의 현자가 유대고요. 그 다음에 마리안델이 필요한 유대인들 같은 경우는 베르너가 이렇게 같이 묶여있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. 일단 스킬을 살펴보자면 윈드커터가 있고요. 그 다음 새로운 스킬 같은 경우는 무슨 꼬챙이 같은 스킬인데 단일적을 공격하여 일 점 오 배의 피해를 주고 전투 후에 적에게 가시덩굴을 부여한다. 이 가시덩굴 같은 경우는 적이 술지형, 아, 술지형이래. 숲지형이던가 아니면 풀밭지형에서 턴을 종료하게 될 경우에 마리안델 지능의 두 배만큼 고정 피해를 받는다입니다. 이거는 일 턴 동안 지속이 되고 제거 불가능한, 제거 불가능한 그 디버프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. 네, 여기서 끝이 아니라 앞에서 말씀드렸던 이 고유 패시브 마나 있잖아요. 이 마나 한 개당 지속시간이 일 턴이 증가해서 최대 플러스 이 턴이 증가하게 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만약 마나를 두 개를 가지고 있는 상태에서 이 스킬로 적을 때렸다면 적은 가시덩굴이라는 디버프를 삼 턴 동안 지속을 한다라고 보면 되겠습니다. 그 다음은 뭐 마방 감소시켜주는 뭐 그 스킬이 있고, 그 다음은 백룡의 숨결 있고, 그 다음은 새로운 스킬인데 뭐 손가락이 이렇게 보이죠? 영 점 이오 배, 이오 배의 범위 피해를 주고 이동 불가와 호위 불가를 부여한다. 그 다음에 이거는 일 턴 동안 지속이 되고 산지 지형이던가 아니면 성벽 지형에서 공격을 받게 되면은 이 이동 불가하고 호위 불가는 제거 불가능한 디버프로 바뀌게 됩니다. 이거 개인적으로 한번 실제 사용하는 영상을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전일담에서는 이 스킬을 가지고 있지 않아서 못 보여드릴 것 같네요. 그리고 추가 효과로는 마나 한 개당 적 버프를 디버프로 교체한다. 최대 세 개. 그러니까 마나를 세 개를 가지고 있다면 이 스킬로 적을 맞추게 되면 적 버프 세 개를 디버프 세 개로 교체한다라는 스킬이라고 볼 수 있겠네요.
그 다음 스킬로는 쿨 타임은 일 턴짜리인 힐 스킬이 있습니다. 단일 부대를 지능 다섯 배만큼 회복시키며 두 개의 랜덤 면역 효과를 부여한다. 이 랜덤 면역 효과는 일 턴 동안 지속이 되고, 그 다음에 추가적인 효과로는 마나 한 개당 디버프 한 개가 제거되고 버프 한 개를 부여한다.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만약 마나 네 개를 가지고 있다면 디버프는 네 개를 제거하고 버프는 네 개를 부여한다 입니다. 근데 힐을 들까요? 그 다음 새로운 스킬로는 주위 네 칸 내에 적에게 영 점 삼 배의 피해를 주고 적이 물지형에 있는 경우 적의 버프 두 개를 제거한다. 그리고 추가적인 효과로는 마나 한 개당 주위 네 칸 내 모든 아군에게 지능 영 점 오 배로 회복하고 디버프 한 개를 제거한다. 여러분들이 만약 마나를 네 개를 가지고 있는 상태에서 이 스킬을 썼다면 모든 아군에게 지능 이 배, 이 배로 회복을 시켜주고요. 그 다음에 디버프는 네 개가 제거가 된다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. 바로 밑에는 백룡의 숨결. 그 다음 각성 스킬입니다. 각성 스킬 같은 경우는 패시브로 마나 두 개당 부대 사거리 플러스 일하고 스킬 범위가 플러스 일이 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아, 요즘 나오는 캐릭터들 다 사거리가 네 칸이고 그 다음에 스킬 범위도 다 어, 어마어마하게 긴 영들만 나오네요. 그리고 액티브로 만약 사용을 하게 된다면 영 점 삼삼 배의 피해를 주고 맞은 적에게 포식을 부여하게 됩니다. 이 포식 같은 경우는 스킬, 적이 스킬을 사용하고 나서 턴을 종료하게 되면 지능 두 배만큼 고정 피해를 받는다. 이 턴 동안 지속이 되고 제거 불가능한 그 디버프라고 보면 되는데, 전반적으로 뭐 그렇게까지 확 꼬르다라는 느낌은 없죠. 일단은 좋은지 안 좋은지는 일단은 시즌 구 토너먼트에 가봐야지 알 것 같긴 하지만, 전반적인 스킬을 살펴봤을 때 이거 같은 경우는 뭐 눈물의 산길이던가 아니면 트윈브릿지 같은 맵에서 사용을 하면 정말 괜찮은 스킬일 것 같죠. 쿨 타임도 그렇게 긴 편도 아니고, 그 다음에 보조 힐러도 되고 딜도 줄 수도 있고, 그러니까 유사 힐러 느낌으로, 유사 힐러, 그 다음에 유사 광역 딜러, 약간 그런 느낌으로 쓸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리고 기본적으로 또 사거리가 엄청나게 긴 편이기 때문에 솔직히 마나 스택 쌓는 건 엄청 쉽죠. 왜냐면 초반에 아군이 표절 쓰고 뭐 기타 등등 쓰다 보면 곧바로 마나가 네 개가 될 거기 때문에 스킬 범위, 그 다음에 사거리 자체도 엄청나게 긴 영이라고 볼 수 있고, 그 다음에 힐까지 해준다 라고 볼 수 있겠네요. 용병은 뭐 이러한 녀석들이 있는데, 중창, 그 다음에 천공사수, 그 다음에 수정마법사 마녀, 그 다음에 새로운 용병, 여기까지만 봤을 때는 뭐 그렇게까지 용병풀은 나쁘지 않아 보입니다. 각 분야에서 탑을 담당하는 애들이 거의 가-, 용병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나쁘지 않아 보이네요. 자, 그러면 이제 스킬을 보여드리는 시간이에요. 첫 번째는 일단은 고유 패시브와 함께 이 가시덩굴 스킬을 보여드릴게요. 원래 두 칸짜리인데 지금 마나가 두, 아, 네 개의 스택까지 쌓였기 때문에 사거리가 두 칸이 이렇게 늘어나가지고 어마어마하게 일단은 범위가 넓은 거를 확인할 수 있죠. 이 상태에서 일단은 이 녀석을 공격해 보도록 할게요.
아싸벼, 안 죽었다. 일단 고유 패시브가 주의, 그러니까 마나를 보유하고 있는 상태에서 자신이 스킬을 사용하고 그 다음에 턴을 종료하게 되면 마나를 모두 소모하고 주위 네 칸 내에 있는 모든 아군에게 지능의 세 배만큼 회복을 시켜줬기 때문에 이 초록색 괴물이 피가 찬 모습이고 자기까지도 피가 찬 모습입니다. 그리고 마나를 가지고 있는 상태에서 때렸기 때문에 이게 두 개만 있어도 삼 턴까지 늘어나게 되는데 네 개 있었으니까 삼 턴에서 끝난 모습을 확인을 할 수 있었죠. 그 다음 고유 패시브 쌓는 거를 좀 더 자세히 보여드리자면 아군이 스킬을 쓰더라도 이렇게 마나가 쌓이게 되고요. 그 다음에 적군이 이렇게 강습 이렇게 쓰더라도 람다가 차는 모습을 확인을 할 수 있었습니다.
通れないのね。
그 다음 새로운 스킬을 살펴보자면 이 스킬인데 이 녀석은 원래 자신주의 네 칸이거든요. 그런데 이 각성기로 인해서 마나 사 스택이 있기 때문에 범위가 다 투투가 늘어났어요. 그렇기 때문에 선택해서 이렇게 하면 원래 범위가 네 칸이지만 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여, 여섯 칸 이렇게 해가지고 어마어마하게 범위가 늘어난 것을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. 이 상태에서 만약 스킬을 쓴다고 칩시다. 야, 근데 이거 날빌로, 날빌로한테 엄청 좋겠는데?
限りのない力を感じて。
사용하고 난 다음에 지금 힐이 두 개 들어간 게 보이나요? 이거 같은 경우는 일단은 그 뭐냐, 이 바닷가, 바닷가 스킬로 피가 한번 채워졌고, 그 다음에 고유 패시브로 또 한번 채워져가지고 힐이 두 번 들어갔고, 그 다음에 디버프까지 제거된 모습이죠. 솔직히 여기서 뭐 디버프가 최대 네 개까지 지워진다라는 걸 보여드리기는 조금 힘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 그 다음 각성기, 각성기도 원래라면은 범위가 세 칸, 세 칸인데 이게 지금 사 스택이 쌓였기 때문에 지금 엄청나게 또 범위가 늘어났죠. 그래가지고 이것도 범위가 늘어났고 엄청난 캐릭터라고 봐도 될 것 같습니다. 한번 써보죠. 이렇게 써보고 뿅!
星の意志に従って。
날빌로한테는 괜찮을 것 같은데요. 날빌로한테는 일단 포식이 부여가 됐잖아요. 포식이 부여되가 되는 상태에서 만약 상대가 스킬을 쓰게 되면 고정 피해를 받는다. 이렇게 받는 모습까지 확인을 할 수 있었네요. 받는다. 펑! 똥개는 죽는다. 날빌러한테가 진짜 매력적인 캐릭터가 될 수 있겠네요. 범위가 워낙 넓은 편이어가지고 솔직히 처음 사 스택만 쌓고 그 다음에 곧바로 적한테 일단 타격을 줄 수 있을 것 같은 느낌이 강력하게 듭니다. 지금 보면은 이게 범위가 장난 아니죠. 이게 거의 전범위잖아요. 이것도 그런데 이것도 아니, 각성기도 상당히 넓어가지고 각성기 범위가 뭐씨 이러냐? 왜 이렇게 높냐? 하나, 둘, 셋, 넷, 다, 아니, 다섯 칸? 엄청 넓네요. 범위도 엄청 넓고. 광대, 그러니까 날빌 광대 미래의 제 캐릭이네요. 미래의 제 캐릭. 존버 해야겠네요. 저는 앞으로 이제 광역 날빌이던가 광역 죽창만 쓸 건데 괜찮네 이 녀석.
避けて通れないもの。
이상 여기까지가 새로운 캐릭터 람다의 늙은 버전 마리안델이었습니다. 늙었지만 전혀 늙지 않은 캐릭터가 됐네요. 그러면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성우는 똑같죠?
政権が破壊。